저도 강릉에서 목회를 하고 있지만요, 많은 교회들이 오해를 하고 있어요. 마치 이름을 어떤 우상 숭배인 양 이렇게 생각하고 미신인 양 생각하고 이름을 바꾸면 무슨 신앙심이 없는 걸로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교회들한테 지시를 받기 때문에 본인의 이름이 나쁜데도 바꾸지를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많이 봐요. 제가 가급적에는 일선에서 그야말로 상담을 했을 때 거의 저의 고객 중에 80%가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흉해서 이름이 흉한 부분을 얘기를 해주면은요, 만약에 이름을 바꾸게 되면 내가 집사고 권사인데 이름을 바꾸면 교회들이 자기를 색안경 끼고 믿음 없는 사람으로, 다시 말해서 직분까지 갖고 있는데 신앙생활에 어떤 믿음이 없는 사람같이 보여줄까봐 일권 나쁘다는 얘기를 듣고도 이름을 바꾸지 않고 가는 사람들 참 많이 봤어요. 그런 사람들은 참 안타까웠어요. 그렇지만 이건 분명히 교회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도 그 답답한 마음 때문에 금년에 제가 성경과 이름이라는 책을 냈는데요. 그냥 내게 되면 저 사람은 성명학을 한 사람, 역학을 한 사람이 뭐 성경을 알아봤자 뭘 얼마나 알아. 괜히 자기 편리대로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저렇게 했지, 저렇게 이름에 대한 얘기를 피력하겠지, 이러한 오해들을 할까봐 제가 일부러 성경에 있는 이름에 관련된 이런 구절들을 다 찾아서 1부에는 믿음에 관련해서 2부에는 이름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다라는 그 주제하에서 금년에 성경과 이름이라는 책을 쓴 거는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1000만이에요. 이들이 보면은 가급적에 제가 이렇게 보면요, 이름이 흉하면 흉한 그대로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건강적으로도 안 좋고 가정사에 뭐 자식이라든가 배우자의 관계가 안 좋아서 와서 눈물 콧물 짜면서 울면서 자기 하소연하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근데 이름이 이제 흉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혹시 믿음 없는 사람으로 비춰질까봐 이름을 바꾸지 못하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항상 제 마음 안에 앙금처럼 남아있어서, 다시 말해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그야말로 이 기독교인들한테 우리 구성성명학은 절대 미신이 아니라는 거를 좀 더 밝혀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우리 구성성명학에 대한, 다시 말해서 소리 에너지, 이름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책을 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성경에서의 그 이름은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거기 이름 안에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낯을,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는 그 칭 자체가 바로 이름이기 때문에 낯은 빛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어둠은 사단의 자식, 유기된 자들, 그 칭 속에 거기에 하나님이 구분지어 놓은 게 바로 소리에서 발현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구성성명학은 뭐 한문획수를 짓거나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소리에는 소리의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칭하는 그 에너지에 의해서 너는 이렇게 살아가, 너는 이렇게 살아가고 명해 놓으셨듯이 바로 이름에 그러한 소리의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어떤 아가씨가 이제 이름을 상담을 의뢰해서 제가 이름 풀이를 해줬더니 물론 젊은 아가씨지만 그 이름과 이름에서 발현되는 성격이라든가 자기가 행한 게 물론 뭐 많은 삶을 산 거 아니지만 그 짧은 상담 속에서 자기가 이름 때문에 취업이 안 된다거나 성격이 뭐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해서 이름을 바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가씨가 바로 기독교인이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이 한쪽으로 좀 이렇게 뭔가 좀 불편했던가 봐요. 그래서 고민하는 그런 전화를 제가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많이 해줬어요. 그건 아니다. 그리고 제가 책을 보내줬어요. 왜냐하면 설명을 하는 것보다 책을 주면 그 책을 통해서 아, 그동안 우리 구성성명학에 대해서 이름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오해가 있었구나. 그런 게 마음이 풀려야 이름을 바꿔줘도 좋은 이름을 바꿔줘도 기분 좋게 홀가분하게 쓰죠. 마음에서 찝찝하게 남아있으면 파동의 에너지 때문에 사실 좋은 이름으로 지어줘도요 그 효과가 반으로 줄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책을 보내줬어요. 책을 읽고 이름이 얼마나 성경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얼마나 중요하고 제일 많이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신 그 이름에는 바로 무엇이 있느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신약에서도 마태가 뭘로 시작을 했냐면 바로 예수님의 족보. 족보에는 하나님의 라인들이 마태복음 족보에 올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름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있기 때문에 1장 1절, 다시 말해서 신약을 여는 1장 1절에서 그 족보의 이름들이 다 나열된 게 바로 거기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설명을 제가 조근조근 설명해 줬더니 조금 마음이 좀 안정이 된다는 얘기 하더라고요. 이 아가씨만 비단 그런 게 아니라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래요. 우리 여기에 목사님들이 수십 명이 다녀가셨지만 이분들 생각도요, 하나같이 제가 이제 뭐 성명학을 한다면 색안경을 끼고 봐요. 그러면 저가 얘기를 하죠. 이름이 성경에서 이러이러한 역할들을 하는 건데 어떤 게 우상숭배고 어떤 게 미신이냐. 여러분들이 성경에 없는, 목사님들이 성경에 없는 말로서 내가 무슨 신의 은사가 있어서 누구 병을 고쳤네, 응? 뭐 백일 기도해서 누구를 뭐 취업을 시켰네, 이런 거 그 자체가 미신이고 그게 무당에서 만드는 거지. 그게 바로 그런 걸 왜 했느냐, 마음에 탐심이 생겨서 한 거 아니냐. 응? 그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지. 이거는 학술적으로 연구된 학문. 우리는 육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이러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학술적으로 연구된 학문 가지고 좀 더 좋게 바꾸는, 이게 훨씬 더 하나님 편에서 떳떳하고 바람직한 거지. 어떻게 이 성명학은 미신이고 자기네가 꿈에 뭐를 계시를 받았니 어쩌니 하면서 뭐 교회가 커졌니, 누구를 고쳤니, 누구를 취업을 시켰니, 이런 귀신 씨라락 까먹는 이 소리가 바로 귀신 소리지. 바로 그게 우상이고 그게 바로 탐심이다. 그러면서 여기서 <laughs> 목사님들이 오면요, 저하고 많이 이렇게 다투다가 가셔요. 그래서 여기 환경이 굉장히 이렇게 좋은데도 오고 싶으셔도요, <laughs> 저하고 항상 부딪힌다고 <laughs> 오시고 싶으셔도 못 오시는 경우가 바로 그거예요. 제가 목사로서 성명학을 한다니까요, 굉장히 색안경을 끼고 보는데요. 오히려 저는 생활적인 거는 성명학 이 분야에서 하고요. 우리 교회에 오는, 물론 신도도 많지 않지만 우리 교회에 오는 분들은요, 저는 11조 못 내게 해요. 왜? 11조도 하나의 신앙 고백이지만 믿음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괜히 목사 눈치 보여서 11조하고 헌금하는 거요. 그거는 그걸 내고도 지옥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못 내게 해요. 와서 순수하게 말씀만 들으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성경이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하는가, 그 부분에만 제가 중점을 두고 설교를 하죠. 그래서 저희는 헌금함에 헌금이 없어요. 왜? 못 내게 하니까. 눈치가 보여서 인사치레라도 하려고 하는 것조차도 저는 못 내게 해요. 물론 나중에 정말 믿음이 생겨서 그 하나님의 뜻이 너무 감사해서 진짜 우러나서 나오는 헌금 같으면 그거는 얼마든지 받지만, 눈치가 보여서 헌금을 하는 거라면 그거 하지 마라. 예수님도요, 그야말로 설교 끝나고 난 다음에 그 헌금함에 앉아서 두렙돈 놓은 가부에 그 헌금을 칭찬을 하시고 돈 많이 낸 그 부자들의 헌금은 이런 방구 얘기도 안 하셨어요. 그들보다 두렙 돈을 낸 가부의 헌금을 칭찬하신 이유는 그 가부는 그 두렙돈은 그야말로 자기 하루 식량이 될 정도로 굉장히 필요하고 절절한 돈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설교에 감동을 받아서 자기 온 재산을 내는 것, 그게 바로 신앙 고백이에요. 그걸 칭찬하신 거예요. 그런 헌금일 때는 내도 되지만 이걸 안 내면 내가 목사 눈치가 보인다, 혹은 이걸 11조를 안 내면 내가 천국에 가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하나님이 11조를 떼어먹어서 나한테 저주를 내지 않을까. 그래서 11조를 내거나 헌금을 내는 거는요, 그건 오히려 내고도 지옥을 가는 거기 때문에 못 내게 해요. 저는 우리 교회에 물론 많지는 않지만 우리 교회에 오신 분한테는요, 무엇이 진리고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올바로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영생에 가는 길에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가, 신앙생활에 대해서, 믿음 생활에 대해서만 저는 설교를 하죠. 그 외에는 절대 하지 않아요. 우리가 육의 몸을 입었으니까 돈이 필요한 거는 육적으로 벌면 돼요. 저는 이게 훨씬 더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더 합당한 것이 아닌가, 저 나름대로 생각하는, 성경을 통해서 느끼고 생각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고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론 우리 구성성명학이 아닌 성명학 갖고는요, 운명을 바꿔주지 못해요. 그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구성성명학을 아는 분들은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개명하면 운명이 확실히 바뀌고 보완이 되는 거는 분명합니다. 아시겠죠?